자녀들이 기도할 때 외면치 않으시고 응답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많은 만남을 통해 나의 삶을 복되게 하시고, 지금도 예비하신 만남을 통해 내 인생과 가정을 이끌고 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 가정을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갈 수 있도록 부모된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자녀의 배우자를 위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신령한 복과 기름진 은혜가 나를 통해 자녀에게 흘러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자녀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배우자를 만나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신의 배필을 스스로 알아볼 수 있는 밝은 안목을 주시옵소서. 그들이 서로 만날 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위해 지켜주신 배우자임을 확신하게 하시고, 서로의 만남이 하나님의 복과 은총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리브가와 보아스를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자녀에게도 평생의 반려자를 준비해 두심을 믿고 의지하길 소원합니다. 자녀의 배우자와 결혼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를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성숙한 만남을 주옵시며 경건함과 지혜로움 속에서 가정을 세우고 자녀를 양육할 수 있도록 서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사랑과 신의 안에서 가정과 자녀를 지키겠다는 굳건한 믿음을 가진 배우자를 허락해 주시고, 우리 자녀도 같은 고백을 하며 평생 그 고백을 지켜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